하루 종일 노동했습니다. 그리고 쉬러 왔어요.
여보, 여기 숲속의 궁전이네.
<laughs> 이쪽에 보면 여기에 이게 하이킹 trail이야.
바로 옆에.
와, 2층 집인 것 같아. 조그만 living space가 있고.
벽난로다. 벽난로 켜자. 오!
와, 오, 여보 올라가 보자.
여보, 불 켰어.
여기
오! 일로 와봐. 전용이다, 전용.
전용 hot tub. 이야,
와, 물 좀 틀어놓을까?
물 틀어놓자. 이게 진짜 숲속의 궁전이네.
파주에 있어야 되는데 왜 여기에 있지?
<laughs>
와, 완전 프라이빗인데?
2층에는 아마 침실이 있을 것 같은데? 와, 룸을 업그레이드 해줬는데 장난 아니야.
오, 오,
룩. 와, 여보 이거 수건해놓은 거 봐. 욕실이 이렇게 있어.
야,
이야, 우리가 예약한 방이 좀 문제가 생겼나 봐. 업그레이드를 해줬는데 너무 좋은데 업그레이드를 해준 거야 지금.
진짜.
이렇게.
와, 이거 봐. 또 있다, 이게.
오, 너무 좋다. 여보 여기 하루만 있기 너무 아까운데.
그니까 더 있을 수 없나?
<laughs> 왜 어떡하지? 오늘 하루 종일 막내 기숙사 들어갔는데 이사 일하고 일하고 왔지.
이라고 하잖아. 고생을 할 생각을 하고 왔는데 나 이런 게 있을지 상상도 못했네. 이렇게.
원래 이 호텔이 방마다 이 스파가 있긴 해요.
아,
근데 이렇게 숲속의 야외에 스파가 있는 방들은 몇 개 없어. 여보, 업그레이드가 좋긴 좋다.
진짜. 와. 여보, 앞으로 호텔 예약할 때 무조건 문제 있는 방으로 예약을 해. <laughs> 물어봐. 어? 혹시 문제 있는 방 없어요? 그러고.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땀 빼고 힘들고 막 지치고 그런 피곤함이 싹 가신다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라면은 여보, 이삿짐 매일매일 나를 수 있어. 야, 우리 막내가 효자네.
밤에 귀뚜라미 소리가 너무 아름답게 들리네.
별 보러 가자라는 노래 알아 혹시?
아니?
적재? 그 노래가 생각이 난다.
날씨가 꽤 쌀쌀하네요.
쌀쌀하지 않고 보리보리하다. 날씨가 쌀쌀하지도 않고 보리보리하지도 않고 딱 중간 정도의 날씨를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
뭐야?
쌀보리하다.
<laughs> 자기 모자 되게 웃겨. 여보 아줌마 같아, 아줌마.
딸내미가 다이소 가가지고 하나 사준 거야.
아빠 모자 좋아하니까? 여자 거 같아, 여보.
아니, 안 그래도 딸내미가 이거 아줌마 거라고 사주더라고.
난 자기하고 다니기 너무 창피해, 여보.
좀 떨어져서 와.
<laughs>
와, 길 망치지 말고 좀 비켜볼래요?
내가 지금 이 아름다운 광경을 망치고 있습니까?
완전 지금 망치고 있는데.
<laughs> 진짜.
일본이나 한국 정원에 나 있는 길 같아.
여보 저쪽 view도 봐봐. 저기도 좋다.
어디? 아, 산?
와,
그니까. 와, 그림 좋다.
하늘도 너무 멋있어. 이쪽에.
어디?
이쪽.
이쪽에?
와, 진짜 멋있네. 아, 저 아가씨, 죄송합니다. 아줌마였었네요. 아주머니, 이 근처 어디 파전이나 부침개 파는 데 없어요?
저기요.
네?
모자가 아주머니 같은데 아주머니가 더 잘하실 것 같아요.
파전 드시고 싶어? <laughs> 따라오셔.
이 정글을 넘어가면 바다가 보인다고?
이제 안 춥지? 덥지 이제?
이제 더워.
거봐.
여보, 이렇게 들고 있어 봐봐. 아, 더워서 머리를 묶어야 될 것 같아.
내 용도가 이거야?
그러면서 한숨 또 쉬어가는 거지. 아래에서는 바람 불고 쌀쌀하니 너무 춥더니 조금 올라오니까 또 덥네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예쁜 사람을 비춰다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보.
아, 얘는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럼 앞에 있는 사람이 뭐가 되니?
진짜 유치하지 않아요, 우리 남편? <laughs> 유치 빤스야, 진짜. <laughs>
아니, 어떻게 빤스란 말을. 팬티 조금만 더 힘을 내. 어?
다 왔어요?
다 와간다 지금.
근육 찢어지는 소리.
그런 거에 찢어지면 그건 근육이 아니라 비계 떨어질 거야 아마.
아니, 맨날 와이프를 돼지에 비유를 하고 그래.
내가 언제
비계라며, 비계.
비계가 돼지에만 있는지 알아 여보?
대표적으로 돼지 있잖아.
대표적으로 사람 배에 있지. 뭔 소리야.
<laughs> 진짜.
아니, 지금 한 20분 거리인데 광경이 확확 바뀌어. 어?
와.
야, 뭐 이런 곳이 다 있어. 괜찮은데?
심심하지가 않아. 계속 확확 바뀌니까.
내 말이.
와.
야,
어느 쪽으로 갈까? 양갈래.
이미 오르막길에서 벗어나서 지금 내리막길 가고 있어. 아, 위험한 거. 구름이 여보 발 아래에 있어 지금.
오!
야, 이런 걸 구름바다라고 하는구나.
와.
운해, 운해. 야, 피어잖아, 피어.
여기에 지금 다리 보이지? 여기가 피어야.
맞아.
그러니까 이게 다 바다야, 여보.
바다네, 바다.
근데 구름에 덮인 거야.
보인다. 구름 밑에 갈매기 날아다니는 게 보인다. 저기 여보, 앉아서 기다리자. 구름 없어질 때까지.
<laughs> 다시 돌아가자고 남편이 발가락이 아프시다고 운동화를 안 가져와가지고 발길을 돌렸어요.
발길을 돌리려고 바람 부는 대로 걸어도 돌아서지 않는 것은 미련인가 아쉬움인가.
그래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좀만 더 가면 바다가 확 보일 것 같은데 이 아쉬움을 어떡하나.
<laughs> 여보, 이렇게 미련이 남을 때
나는 더 가고 싶거든. 근데 자기 발가락이 소중하니까. <laughs>
나이를 먹으니까 모든 게 다 힘드네. Fifth shoulder도 지금 아프지. 임플란트 한 대도 아프지. 여기 엄지발가락까지. 아, 눈도 침침하지. <laughs> 아, 진짜.
나이 많은 남편 어쩔 거야, 이거.
이게 뉴스를 보니까 사람이 매년마다 꾸준히 조금 조금씩 늙는 게 아니라 탁 늙는 구간이 있대.
어. 응. 아.
그게 뭐 영국에서 어디 연구를 했는데 45세인가 그때 한번 사람이 급격하게 확 노화가 되고 그런 것 같아.
어.
나도 그때 막 노안이 온다든지 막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60세 기대해 여보.
아. 자기야, 자기 아직 60대 되려면.
한 4년 남았는데 그때 또 팍 늙는데 또.
어.
<laughs>
지금도 이렇게 비실비실한데.
아직 흰머리는 안 났잖아. <laughs> 60세 되면은 난 흰머리 팍 나고 <laughs> 그때 여보 나 휠체어 탈지도 몰라.
아, 진짜. <laughs> 정말. 나도 45살에서 확 한번 꺾였어, 여보. 우리 둘 중에 한 명은 건강해야지. <laughs> 카메라에 잘 안 담겨.
잘 안 잡힐 것 같아. 눈에 들어온 것만큼이나.
눈으로 보는 거하고 틀리다?
그치. 옛날에 나 회사 다닐 때 부서원들이 이제 여행을 갔어.
어. 어.
이거 MT라고 그래. 멤버십 트레이닝. 부장님이 제일 왕초잖아. 다 오더니만 아, 부장님 뭐든지 물어봐.
어.
야, 이게 누구 땅인가? 이게 <laughs> 나라 땅인가? 그러니까 옆에 있던 과장님이 네, 제 땅은 아닙니다. <laughs> 뭐라도 대답은 해야 되니까. 그러던 문화 속에서 내가 직장 생활을 했다.
나도 부장인데.
아니, 뭔 부장이 이렇게 <laughs> 허당스러워.
<laughs> 나도 부장인데 직원들을 모시고 사는데.
요즘은 그런다면서 신입사원들 지각하면은 부모님이 전화 온다면서 <laughs> 우리 애 지각했다고 <laughs> 제가 못 깨워서 죄송하다고 그러면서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 없어요 찾고 싶은
어. 어. 노래가 마렵구나? 걔 노래를 못해. 여보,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여자들 꼬실 때 자기 노래 부르지 말아라.
그대 외로워 울지 마.
<laughs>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이런 분위기도 되게 좋다.
잘 온 것 같아.
잘 온 것 같아?
어, 음, 음, 음.
여보는 나랑 다니면 좋지. 우리가 싸울 때도 많잖아.
그치. <laughs> 어.
그런데 이런 시간들을 생각해보면 결혼하기 참 잘했다 라는 <laughs> 생각이 <laughs> 드는 거야.
그래, 혼자면 얼마나 심심하겠어.
여보, 생각해봐.
어?
내가 싱글맘으로서 18년 동안 아들 하나 애지중지 키웠을 거 아니야.
음,
근데 그 아들이 나를 떠나.
그치.
학교 가기 위해서 떠나고 결혼하기 위해서 떠나고 내 품을 계속 떠난단 말이야.
그치. 그게 당연한 건데.
그게 당연한 건데 내가 혼자 있으면 그게 얼마나 더 또 외로울 거야.
그치.
그러니까 아들 하나 바라보고 내가 살았을 거잖아.
그치.
그런 거 생각하면 배우자를 만나서 지내는 게 나한테는 좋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사랑 누군가를 이렇게 막 바라보고 기대하고 사는 게 아니라 옆에 있어주는 게 사랑인 것 같아. 저 사람으로부터 뭔가를 기대하거나 원하는, 어? 그게 아들이 됐든 남편이 됐든지 간에 그 사람이 조건이 되고 그 사람이 있어야만 의존적인 사랑이 된다면은 그거는 서로한테 그러한 사랑을 받는 사람한테나 그거를 요구받는 사람한테나 둘 다 불행한 거지. 어느 책에서 봤는데 진정 행복한 사람은 혼자 있을 때 행복한 사람이야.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사랑인 줄 알고 있는데 사실은 사랑이 아닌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특히 한국 부모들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끔찍하잖아.
맞아.
부모는 그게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서 그 자녀들은 그거를 사랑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 집착이라든지 오히려 부작용으로 작용하는 그런 부모의 사랑을 되게 많이 보잖아. 어찌 보면 그래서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해주는 것을 막 마음껏 해주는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그거를 절제하는 거 있잖아. 그게 훨씬 더 사랑다운 사랑이라는 생각이 들어. 주어진 여건과 환경과 주어진 삶을 만족해하면서 감사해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서로에게 보인다는 거, 그 자체가 가장 조화로운 그런 가정의 모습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병든 가정의 모습은 사랑이 없는 가정이라기보다는 사랑이 왜곡된 가정인 거야. 지나친 집착이라든지 지나친 의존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런 모습들이 가정을 망치지 세상에 사랑이 없는 가정이 어디 있겠어. 그래서 나는 오히려 우리가 이 여행 온 게 난 되게 바람직하고 균형 잡힌 어떤 여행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첫날은 땀 흘려가면서 애 이삿짐을 날라줬잖아. 그리고 기분 좋게 온천을 했잖아. 하고 그리고 둘만의 시간을 가지고 얼마나 좋아 이런 것들이. 난 이런 게 정말 건강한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어. 그래서 오늘 우리 여보 성공적인 여행이었어.
<laughs> 여기 되게 맛있다. 여기서 직접 만든 거래. 나는 우리가 재혼하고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자녀 문제였던 것 같아.
그치. 재혼 과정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가 그거래. 자녀 문제.
아니, 결혼하기 전에는 그게 뭐가 어려울까. 나도 애 있고 결혼할 상대도 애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별로 크게 뭐가 문제가 될 만한 거리가 없다고 생각을 한 거야. 지금 8년 살고 9년째 들어가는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아이들을 대하는 마음이 내가 고르지 않다라는 거를 확인할 때마다 그게 가장 마음이 안 좋은 거야. 불편한 거야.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냥 괜히 미안하고 괜히 내가 죄를 짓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때마다 그런 내 마음을 숨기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킬까 봐 조심하는 내 모습을 발견하면서 내가 너무 위선적이게 느껴지고 구질구질하게 보이는 걸 내가 그런 게 좀 많이 나는 어렵더라고.
그지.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그래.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자녀가 셋이지만 마지막으로 이제 기숙사를 아이를 보내면서 정말 내 품을 떠나가는 거잖아. 그런데 아이 셋 중에서는 막내가 또 내가 직접 낳아서 기른 자식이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보다는 이 아이가 나한테는 정말 더 특별하거든. 그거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잖아.
그치. 더군다나 싱글맘으로서 키운 애니까.
지금 막상 18살이 돼서 내 품을 진짜 physically 내 품을 떠나버리니까 그 마음이 되게 좀 슬픈 거보다는 뭔가 신기한 그런 마음의 교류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복잡하지.
그런데 불과 4년 전에 이제 우리 딸내미가 기숙사를 갔잖아요. 그때는 내가 이런 감정이 아니었거든.
음,
그때도 딸내미가 기숙사로 가니까 아, 여자애가 혼자 이제 집을 떠나서 혼자 생활을 하는 거잖아.
음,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는 아, 뭐 이것도 챙겨줘야 되고 저것도 챙겨줘야 되고 막 실질적으로 뭐 이런 생각들은 하고 막 행동으로 막 이런 거는 있었지만 뭔가 내 마음 깊숙이 지금 내가 내 막내 아들을 향해서 느끼는 이 정말 절절, 그러니까 막 이런 감정 있잖아.
음.
우리 딸내미한테는 없었다?
그치, 그렇지.
라는 게 이제 기억이 되는 거지.
어, 어,
내 마음이 정말 달랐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되는 거야.
음.
어쩔 수 없이 친엄마와 새엄마의 마음 써주는 그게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인정하고 갔지만 진짜로 내 안에서 그렇게 일어났다라는 게 확인이 돼버리니까. 근데 내가 이 마음을 확실히 내가 언제 확인을 하게 됐냐면 대학교 이제 입학을 준비하면서 아마존에서 막 물건을 사들이고 그랬잖아요. 준비하면서 기숙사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이제 차고차고 이제 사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 물건들이 집으로 도착하니까 딸도 당연히 보잖아. 이제 엄마가 어떤 물건들을 오더를 했고 샀고. 그런데 그게 비교가 되는 거지. 본인 때하고는. 뭔가 우리 막내한테는 조금 더 신경 써서 뭔가 해주는 그런 모습들. 그러면서 본인의 속마음이 드러난 거야, 나한테. 그런데 어떤 얘기를 하냐면 딸내미가 본인이 기숙사에 입주를 하면서 준비하는 과정이 4년 터울이니까 우리 막내가 고등학교 입학할 시점이었단 말이야. 4년 고등학교, 4년 대학교잖아, 미국은. 엄마 그때 엄마가 어떻게 했는지 아냐고. 본인은 대학교 입학하고 지금 기숙사를 준비해야 되고 집을 떠나는 입장인데 고등학교 입학하는 아이의, 그것도 9학년짜리 아이의 클래스가 어떤 클래스가 좋은지, 어떤 클래스를 해야지 좋은지 이런 거에 더 신경과 관심이 쏠려 있었다고.
집을 떠나는 입장인데.
그때 그랬었다고. 그게 너무 자기한테 섭섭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음,
딸아이는 지금 집을 떠나는 준비, 이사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자기도 난생 처음 해보는 거니까 뭐 두렵기도 하고, 막,
그치. 그런데 엄마라는 사람은 딸아이의 기숙사 입주보다는 막내 아들의 고등학교 입학 과목들이 더 신경이 쓰이는 거야. 그거를 자기 눈으로 감정으로 너무 고스란히 느낀 거야.
섭섭했구나.
그게 너무 섭섭했던 거야. 근데 그게 데모처럼 바뀌었나 봐, 이게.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 그리고 물건이 도착하는데 보면서 막 얘가 놀라는 거야.
음,
나는 이런 것까지는 안 해줬는데, 여기까지는 신경 안 써줬는데 엄마가 막내 아들한테는 여기까지 신경을 쓰는구나 라는 거를 확인을 한 거야, 얘가.
어, 음, 아,
그게 섭섭함으로 완전히 몰린 거야. 그때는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 민수의 클래스도 중요하지, 그렇게 이해를 했는데 이 물건 오더하는 거 보면서 자기한테는 이만큼 그냥 기본적인 거였는데 막내 아들은 기본을 넘어서 해주니까 그게 너무 다시 섭섭한 거야.
음, 음, 음.
그 감정을 나한테 드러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은 그런 것 같다? 사람은 자기가 자기의 약점이나 자기가 뭔가 잘못했다라고 생각하는 거가 들켰을 때 감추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 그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다 무마시키고 변명을 하려고 하고, 그런 게 이제 인간의 습성이라고 해야 되나?
화를 내고 막 그러죠.
본능적인 그런 본성인 것 같아.
음,
근데 내가 딸 아이 앞에서 변명을 하기 시작한 거야.
음,
너무 변명을 하는 거야. 근데 엄마가 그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는 하면서 변명을 쫙 그냥 계속 계속 변명을 변명을. 나한테는 정말 합당한 얘기지만 딸아이는 나한테 이 얘기를 한 거가 그냥 자기의 솔직한 감정을 나하고 그냥 소통하는 거잖아. 근데 나는 거기다가 오히려 변명을 하면서 화까지 내면서 막 그러고 있더라고.
음,
그렇게 하다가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부딪혀가지고 싸우게 되냐면, 우리 딸은 너무 속상한 거야. 엄마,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엄마 그냥 내 감정이 그랬어. 내 감정이 그랬으니까 내 감정 그냥 좀 이해해줘.
음, 음, 음,
지금 와서 얘기하는 건데 나는 그게 좀 속상하고 슬프더라 라는 거를 그냥 나한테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음,
근데 나는 오히려 그 감정을 이해하기보다는 내 상황만을 계속 설명을 하고 있었던 거지.
음,
딸아이하고 이제 며칠간 굉장히 안 좋았지. 지나쳐도 이제 말도 잘 못 붙이겠고, 얘가 뭐를 잘못해서기보다는 내가 너무 부끄러운 거야. <laughs> 내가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게 들킨 것까지도 부끄러운데 그걸로 딸아이하고 싸웠다라는 것도 더 창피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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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풀어야 되지? 근데 처음 며칠은 솔직한 심정이에요, 뭐.
음,
그렇게 싸우고 나서 처음 며칠은 괘씸했어. 그래도 내가 잘해줬다고 생각했는데 엄마라고 새엄마라고 그래도 해줄 거 해주고 그랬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내가 어디서 깨달음을 얻었냐면, 우리가 최근에 부부싸움이 조금 잦았잖아요. 그런데 부부싸움을 할 때마다 내가 자기한테 그러잖아. 여보, 나는 자기의 그 정답을 원하지 않아. 나는 정답을 알고 있어. 나는 뭐를 해야 될지도 알아. 근데 나는 그냥 나의 감정을 자기하고 나누는 거야. 나는 이랬다. 나는 이래서 속상했다. 나는 이래서 슬펐다. 자기한테 그냥 말하는 거야. 그 마음 조금 이해해 줄 수 없니? 그러면서 내가 화를 내면서 울잖아. 그럴 때 자기가 어떻게 해? 나를 감싸주고 나를 도닥여 주잖아. 토닥토닥 해주잖아.
내가 유일하게 당신한테 지는 순간이지.
그치. 그런데 그 장면이 딱 생각이 나는 거야. 아, 그렇네. 딸아이가 나한테 얘기하는 게 그거네. 얘는 답을 알고 있어. 엄마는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알아. 그렇지만 그걸 다 떠나서 그냥 자기의 감정이 그랬다라는 거를 그냥 나한테 소통하고 나누고 싶었던 거야. 근데 나는 그 감정마저 옳고 그름을 따져서 짓밟아버리는 거지. 와, 그게 딱 클릭이 되면서 다시 또 너무 창피해지는 거야. 내 자신이 너무 못나 보이고 너무 창피해지는 거야. 그 순간에. 그래서 내가 결심을 했어. 딸아이한테 가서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 관계를 풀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며칠이 지난 후에 정말 용기를 내서 딸아이한테 찾아갔다. 딱 앉았어. 앉아서 서윤아, 엄마가 정말 너무 미안하다. 엄마가 너를 더 품어주고 안아주고 너의 감정을 그냥 있는 대로 받아주지 못했던 그 부분이 너무 미안하다고 내가 미안하다고 했어. 근데 여보, 그 미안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가 나한테는 되게 어려워. 나는 어려서부터 그랬어. 어려서부터 할아버지가 꼭 나한테 하시는 말씀이 그거다. 네 동생은 와서 잘못했다고 싹싹싹싹 비는 걸 너무 잘하는데 너는 끝까지 잘못했다라는 얘기를 안 한다고.
그래, 첫째들이 그래, 첫째들이.
고집불통이라고. 그래서 더 많이 혼났거든, 내가.
그치, 그치,
그런데 그게 나의 성격이야.
그치.
근데 내가 그거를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
누구야?
자기야. 유일하게 내가 내 자존심을 내리고 엄마한테도 못해, 진짜.
엄마한테도 못하는 거를.
엄마한테도 미안하다, 사랑한다 이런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거든. 우리 가족 누구한테도 잘 못하는, 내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자기야. 왠지 모르게 자기한테만 그게 되는 거야. 내 자존심이 없어져, 자기 앞에서는. <laughs> 그런 사람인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딸한테 들어가서 엄마가 미안해 하기까지가 너무 힘든 거야.
근데 그 순간 어떤 게 느껴졌냐면 내가 미안하다고, 내가 다른 걸 다 떠나서 내가 미안하다 그러면서 막 눈물도 흘리고 그랬거든. 진정한 내 마음의 눈물이었어.
딸 앞에서.
딸 앞에서 너무 미안한 거야 그냥. 근데 그게 내가 잘못했다라는 거를 알겠는데 그 잘못했다라는 걸 얘기하기까지가 너무 어려운 거야. 근데 들어가서 정말 진심으로 효연아, 그냥 다 떠나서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어. 너한테 정말 어린 너한테 대못이 박힐 정도로 아픔의 기억, 속상함의 기억으로, 슬픔의 기억으로 남게 한 거가 엄마가 너무너무 미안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진심이 통했다라는 느낌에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었냐면 그 순간 딸이 나를 꼭 안아주더라고. 그래서 둘이 막 울었지.
맞아.
둘이 한참 안고 울었거든? 근데 내가 안고 울면서 어떤 거를 느꼈냐면 내가 잘못했다라는 걸 인정하고 말하는 그 행위 자체가 나를 죽이는 거거든.
그치. 거진 죽는 거야.
내 자아와 내 모든 거를 이제 죽이는 거거든. 근데 와, 내가 죽으니까 이렇게 살아나는구나
오.
라는 게 울면서 생각이 나니까, 소연아, 근데 엄마가 너무 못나서, 엄마는 엄마한테도 이렇게 못해. <laughs> 근데 너한테 용기 내서 엄마가 이렇게 정말 미안해서 미안하다고 하는 거야. 그러면서 그랬다? 근데 나중에는 그랬지.
아휴.
너 오늘 또 엄마한테 반칙한 거다. <laughs> 엄마가 얘기 다 하고 엄마가 먼저 너 꼭 안아주고 싶었는데 왜 너가 먼저 엄마를 안아주니? <laughs> 그러면서 또 울었지.
그런 일이 있었구나. 아유. 사실 당신하고 딸내미랑 그런 일이 있는 동안에 사실은 나도 그 주변에 있었잖아. 그치?
같은 집에 사니까.
그치. 당신이랑 딸내미랑 감정적으로 부딪히고 그렇게 했던 날도 나는 알고 있었었어. 아래층에서 그렇게 소리가 나고 했던 게 알고는 있었지만 되게 복잡하더라고, 마음. 아, 정말 우리 가정에도 올 것이 왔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아래층에 내려가 보니까 딸내미가 혼자서 불도 안 켜고 울고 있더라고. 난 그냥 안아줬어. 딸내미를 그냥 꼭 안아줬어. 내가 안아주니까 그때서야 막 참았던 울음을 막 터트리더라고. 엉엉 울더라고. 그리고 내가 해준 말이 뭐냐면은, 네가 이러는 거 아빠 이해한다. 네가 지금 사랑이 부족해서 이런 거다. 아빠가 이해한다. 아빠가 사랑을 많이 못 줘서, 네가 받은 사랑이 없어서 이런 거 아빠가 이해한다. 다독였던 기억이 나. 나는 늘 이만할 때마다 이제 울컥하는 게 있는데, 얘는 태어날 때부터 사랑을 못 받고 태어난 애야. 응? 한 번도 엄마에 대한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어. 어?
그나마 내가 이제 키울 때는 내가 마음껏 사랑해줬었지. 왜냐면 막내니까 딸애이고. 그렇게 이뻐하다가 재혼한 이후로 막내의 타이틀마저 빼앗긴 거야. 그잖아. 내 주변 사람들도 나를 위한답시고 서인이보다는 민수를, 우리 막내를 더 챙겨줬었어. 평소 우리 딸내미를 이뻐하던 사람들조차도 재혼을 했으니까 나를 위한답시고 관심을 막내한테 해줬단 말이야. 막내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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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오구오구 해주고 딸애는 패스를 했단 말이야. 그게 딸애와 나를 위한답시고. 근데 얘는 어린 나이부터 그런 상실감이 있는 거야. 근데 애써서 나는 그거를 외면을 했던 거지. 근데 이번 사건을 겪으면서 다 컸잖아. 얘가 대학교도 졸업하고. 졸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얘기를 나눠보니까 이미 얘는 그걸 다 이해를 하고 있더라고. 엄마가 그럴 수밖에 없고 아빠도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를 얘는 다 이해를 하고 있어. 근데 섭섭한 마음은 어쩔 수가 없대. 그러니까 나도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나 공감이 되는 거야. 나도 그랬지. 서인아, 아빠가 미안하다. 아빠가 충분히 사랑을 줬어야 되는데 정말 미안하다. 애들끼리는 되게 사이가 좋잖아. 애들끼리 막 장난을 치는 거야. 근데 이제 민수가 이제 누나한테 막 치면서, 그러니까 서인이가 장난치면서 아빠 민수가 나 자꾸 때려 이러는 거야. 내가 옛날 같았으면은 아이 그러면서 이제 일부러도 그랬을 거야. 근데 내가 뭐라 그런지 알아? 대놓고 민수 이놈 새끼 어디 우리 딸을 했단 말이야. 응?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우리 딸을 어디 때려 이놈 혼난다 이놈. 응? 그리고 서인이를 안아줬어. 당신이 민수한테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하는 거는 당연한 거야. 본능적인 것이고. 다만 그것을 몰래 하거나 포장하려고 하거나 이유를 달아 정당화시키려는 그 점이 서인이로 하여금 섭섭한 마음이 들게 했던 것이지, 아이고 진짜 엄마가 정말 그랬구나 하고도 당신이 웃어 넘겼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상처를 안 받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마치 우리 민수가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우리 딸내미 때리지 마 했었을 때 민수가 까르르 웃고 장난치듯이 우리가 처음부터 그런 사랑을 마음껏 발산하고 자연스러운 사랑을 그렇게 했다라면은 우리 재혼가정이 좀 더 사랑이 넘치는 가정으로 더 많은 시간을 누릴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